공릉동 하나교회 조한백 목사님으로부터 하나교회 성도들에게 편지가 왔어요.
제가 오늘 특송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
조한백 목사님의 특송.
특송을 한 한 달 정도 연습을 했는데 잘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틀리더라도 조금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원래 다음 지난주에 하려고 했었는데요. 지난주에 막 다른 날보다 많이 나오셔서 제가 잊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번 주에 합니다. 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네.